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년 칠월 칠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백사십일 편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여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그들의 재난 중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그들의 재판관들이 바위 곁에 내려 던져졌도다. 내 말이 닮으로 무리가 들으리로다. 사람이 밭 갈아 흙을 부스러뜨린 같이 우리의 해골이 스올 입구에 흩어졌도다. 주 여호와여, 내 눈이 주께 향하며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나를 지키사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놓은 올무와 악을 행하는 자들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악인은 자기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나만은 온전히 면하게 하소서. 아멘. 시편 백사십일 편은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엔게디 동굴에 피신해 있을 때 지은 시입니다. 사울을 죽일 기회가 있었으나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사울을 살려주게 됩니다. 지금 다윗은 다윗을 따르는 비류들과 동굴에 피신해 있, 있었지만 그 공동체는 사실 심각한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것입니다. 언제 어디서 사울 왕이 다시 공격해 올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은 공동체가 심각한 위기에 노출되어 있을 때 이를 타개하고 빠져나오는 영적인 진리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코로나 바이러스와 경제 위기로 심각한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한국교회는 음란과 범죄와 타락과 맘몬의 우상으로 인해 심각한 상태입니다. 이런 공동체의 심각한 위기로부터 어떻게 빠져나올 수 있을까요? 성경은 어떻게 말하고 있나요? 팔 절에 보면 주 여호와여, 내 눈이 주께 향하며 내가 주께 피하오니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피하는 것, 이것이 최선의 방책입니다. 공동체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에 세상적인 방법으로 우리가 그것을 해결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물론 그런 것도 필요하겠죠. 그러나 그 이전에 먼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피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피하는 것은 어떤 것인가? 그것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에 보면 다윗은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부르고 속히 와달라고 부르짖고 있습니다. 바른 영성이 필요합니다.
예배의 자리로 나올 때에 공동체의 위험으로부터 우리는 벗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한국 교회가 바른 예배, 깊은 예배를 주님 앞에 드릴 때에 대한민국의 위기는 사라지는 것입니다. 또 삼 절에 보면 바른 언어 생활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라고 말합니다. 내가 무슨 말을 하느냐가 복과 저주를 결정하는 것이죠. 한국 사회의 저주와 비난의 말, 그리고 절망적인 말이 가득하다면 정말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소망이 넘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어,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행하심을 확신하는 이야기들이 많이 들려질 때에 우리 사회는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또 사 절에서 오 절을 보게 되면 바른 인간관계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악한 일에 기울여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치 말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악한 자들을 만나 악을 도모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의인들이 책망할 때 듣고 돌이켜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외교를 대한민국이 펼쳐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우리에게 응답해 주십니까? 육 절에 보면 그들의 재판관들이 바위 곁에 내려 던져졌도다. 내 말이 닮으로 무리가 들으리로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말 성경에서 내 말이 옳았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기도한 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칠 절에는 사람이 밭갈아 흙을 부스러뜨린 같이 우리의 해골이 스올 입구에 흩어졌도다. 이 우리는 다윗의 대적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원수가 비참하게 망한다는 것입니다. 뿐만이 아니라 다윗과 그 공동체는 온전하게 된다고 믿음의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것이 무엇입니까? 공동체가 심각한 위기에 빠졌을 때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피하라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가장 최선의 방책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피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함으로써 이 위기를 벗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 우리가 오늘 이 말씀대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피할 때에 하나님께서 전화위복의 계기가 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 붙잡고 승리하십시오. 내일 뵙겠습니다.